오랜만에 배달 나왔고 쿠팡 점심 배달 여덟 건에 만 팔천 원. 출발. 아, 야쿠르트 아줌마, 야쿠르트 아줌마를 마주쳤다. 어, 저 야쿠르트 카트 진짜 씩씩하게 생겼다니까. 쿠팡이 오늘 안 씩씩하네. 주문을 아직 안 주고 있어요. 오늘은 햇빛도 좀 센데 바람도 시원하다. 아주 자전거 탈만해요. 주문 좀 주세요. 아니, 화면에는 배달이 많음으로 떠 있는데 왜 주문을 안 주냐 이 말이지. 아, 주문 들어왔는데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거절. 둘 중에 하나가 음식 무조건 늦게 나오는 집이에요. 이건 받을 수 없다. 어느 가게인지는 비밀이에요. 음, 뭐 하나 들어왔다. 받을게요. 일 번 받았다. 일 번. 아, 신호가 아주 끝내주고 여유롭게 신호 건너고. 오, 눈부시다, 눈부셔. 아, 조리 완료 예정 시간은 한참 지났는데 왠지 기다려야 될 것 같다. 일단 가봅시다. 일 번 픽업지 도착했어요. 안녕하세요. 쿠팡이츠요. 오, 나와있네. 픽업했다. 일 번 출발. 두 개짜리. 짧은데? 할 수 있다. 받았다. 이 번, 삼 번 받았어요. 아, 근데 일 번 음식 고객이 도착하면 전화 달라고 하시네. 거의 다 왔는데 이제 슬슬 전화 때릴 준비해야겠네. 자, 이제 다 왔으니까 전화 때린다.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배달기사인데요. 오른쪽에 계단이요?
그쪽으로 올라오셔요. 네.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지금 말씀 듣고 어딘지 알 것 같아가지고 가고 있거든요. 예, 예. 고객님 만났다. 예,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네. 배달 완료했고, 사진 아무거나 찍어야겠다. 아, 여기가 투표하는 데랑 같이 있는 데네. 이 번 픽업하러 갑시다. 이야, 투표하는 사람 많네. 줄 서 있다. 아, 여기도 비싼 주유소로 소문나 있는데 천육백육십오 원이네. 어제 내가 천팔백 얼마에 넣었는데 환장하겠네. 이 번 픽업. 안녕하세요. 쿠팡이츠요. 음, 나온 것 같다. 네, 수고하세요. 픽업했다. 삼 번 픽업할 건데 거의 다 왔어요. 엄청 가까워요. 서로서로. 삼 번 픽업 나와있다. 픽업했다. 이 번 완료했다. 삼 번 배달 갑시다. 거리 엄청 가깝다. 직선거리 백 미터도 안 된다. 삼 번 배달하러 왔는데, 야, 여기는 아파트 단지 안에서 투표를 하네. 좋다. 어, 주문 뭐 들어왔는데 할까? 안 한다. 삼 번 완료했다. 앞으로 한 시간 동안 다섯 개 수락해갖고 하면 되는데 아무것도 아닌데 주문이 씩씩한 게 없어요. 하여튼 식당 제일 많은 데로 가보겠다.
오, 괜찮은 거 하나 주네. 받았다. 사 번 받았다. 사 번 픽업지 도착했고 좀 기다려야 돼요. 이 가게는 음식이 준비가 되고 있는지 안 되고 있는지 바로 알 수가 있어가지고 여기서 기다리면 된다. 나왔구만. 예, 수고하세요. 픽업했다. 굉장히 가깝다. 한 사백 미터 정도도 안 될 것 같은데 간다. 가까운데 신호도 좋고 신호 건너고 배달 들어왔고 신호 건너고 배달 확인한다. 자, 배달을 확인해 봅시다. 아, 이거는 지금 하면 안 된다. 사 번 배달지 도착했다. 어, 엘리베이터 기다리고 있었는데 하나 들어왔고 못하고 두 건짜리 조리 완료된 거 받는다. 사 번 완료했다. 오 번 찾으러 갑시다. 조리 완료돼 있어요. 안녕하세요. 쿠팡이츠요. 수고하세요. 픽업했다. 육 번 찾으러 갑시다. 육 번 픽업. 픽업했다. 오 번, 육 번 출발했고요. 잘 가고 있어요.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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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통과했고, 횡단보도 건너야 되고 자전거 내리고 횡단보도 잘 건넜고 간다 이제. 그러면 횡단보도 몇 개 남았지? 한 개 남았다. 한 개. 그래. 오 번 배달지 도착. 오 번 완료했다. 육 번 출발. 가까워요. 주문 두 개 들어왔는데, 아, 이건 하기가 힘들다. 음료랑 음식의 조합은 좋지 않다. 자, 두 개짜리 또 들어왔고 괜찮은가? 괜찮아 보인다. 어? 한다. 미션 달성 조건을 확보했다. 저 육 번 배달지 도착했는데 아기가 있는 집이에요. 초인종 누르지 말아달래요. 잘할 수 있다. 육 번 배달 완료했다. 칠 번 픽업합시다. 안녕하세요. 쿠팡이츠요. 수고하세요. 픽업했다. 미션을 완성하는 팔 번 찾읍시다. 안녕하세요. 쿠팡이츠요. 수고하세요. 픽업했다. 미션 달성하러 가봅시다. 칠 번 벨소리 씩씩하고 완료했다. 팔 번 배달하러 갑시다. 오, 신호 났다. 바로 자전거 타고 건널 수 있다. 여기 주문 확인하고. 아, 좀 좋지 않은데? 어, 온 가족이 대이동을 하고 있다. 천천히 가야겠다. 주문 하나 들어온 거 받는다. 도착했다. 여기 배달 완료하면 미션 달성. 팔 번 완료했다.
저 돈 내려온다, 돈 내려온다. 잘했다. 구 번 음식 픽업할게요. 안녕하세요. 쿠팡이츠요. 안녕하세요. 픽업했다. 지금 일단 시간은 오후 한 시 넘었거든요. 배달 자체가 들어올 것 같긴 한데 단가 이런 게 어떨지 모르겠어요. 분위기 파악을 좀 해볼게요. 다른 배달이 중간에 안 들어오네요. 살짝 분위기가 죽었나 봐요. 일단 가지고 있는 거 끝까지 열심히 할게요. 구 번 음식 배달지 도착했다. 구 번 완료했다. 아, 다음 배달 들어왔는데 유배지다. 피자, 피자 안 한다. 자, 배달이 하나 들어왔는데 이천오백 원 안 한다. 그만할게요. 이제 단가 안 나오네요. 자, 쿠팡 아홉 건에서 이만 사천오백육십일 원에 미션 만 팔천 원. 그러면 사만 이천오백육십일 원. 잘했다. 지체 없이 집으로 들어갑니다. 집에서 밥 먹을게요. 아, 갑자기 해장국도 땡기네. 일단 자전거 정리를 먼저 합시다. 해장국 먹으러 간다. 생각이 안 났으면 모르겠는데 생각이 나버려서 가야 된다. 오늘 유치회관 가겠다. 유치회관. 소고기 들어가 있는 해장국. 유치회관 도착했어요. 자리 잡았고요. 해장국 하나 주문했어요. 아우, 날이 뜨겁네 이제. 진짜 뜨겁다. 감사합니다. 해장국 나왔다. 여기 이거 선지도 아주 씩씩하게 나오고, 넣어서 먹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되고, 다 먹은 다음에 더 달라고 하면 더 주시고, 돈 더 안 내도 되고. 튜닝한다. 청양고추 씩씩하게 넣고, 그 다음에 빨간 양념장. 자, 맛있게 먹어봅시다. 소고기 씩씩한 거 봐라. 이거 장난 아니죠? 아, 튜닝 잘 됐고 선지를 넣자. 자, 이제 국밥 완성됐고 편히 먹을게요. 여기 무생채가 맛있다고 많이 말씀드렸죠? 아, 원래는 집에서 그냥 점심 간단히 먹으려고 그랬는데 갑자기 해장국이 생각나 버렸지 뭐야. 이게 생각이 나면 어차피 먹게 돼 있기 때문에 금단현상은 빨리 해결하는 게 상책이다. 아, 역시 오십오만 원짜리 도자기 쓸만하구만. 씹는 맛이 다르다. 자, 선지를 씩씩하게 먹었더니 벌써 선지를 다 먹었어요. 추가로 달라고 해야겠다. 사장님, 저 선지 좀 더 주세요. 선지 말씀드렸고 무생채 좀 더 떠야겠다. 죄송합니다. 선지 그냥 다 넣어버려. 자, 이제 국밥 모드. 해장국 금단현상 해결됐다. 아, 오늘 해장국 맛이 뭔가 좀 다르다 했는데 고추다, 고추. 내 생각에는 고추가 평소에 쓰던 고추보다 훨씬 매운 고추다. 좋다. 나는 좋다. 이제 거의 다 먹었어요. 너무 맛있게 먹었다.
네 개 만들었다가 이제 프로에서
다 먹었다. 아주 잘 먹었다.
여섯 개가 됐.
오늘 특히 맛있었다. 평소보다 매콤해서 더 좋았다. 자, 갑시다. 해장국 아주 잘 먹었고, 여기 상남자의 커피. 누가 또 치열한 전투를 벌였구만. 그래, 고맙다. 상남자의 커피. 아, 여기 아주 바람이 시원하게 부는구만. 아, 오늘 유치관 커피 맛있네. 집에다 차 대놓고 좀 걸어야겠다. 오늘 너무 많이 먹은 것 같아요. 가봅시다. 커피 한잔 할게요. 웬만하면 따뜻한 커피 마셔요. 여기 원래 평소에 자주 앉는 그런 자리는 아닌데 그냥 앉았어요. 갑자기 시원한 바람이 불어가지고 여기서 커피 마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 커피 마시는데 지금 너무 좋다. 바람 솔솔 부는 게 환상적이에요. 간만에 진짜 환상적인 커피 타임이었다. 너무 좋았어요. 바람 솔솔 부는 게 진짜 좋았다. 오늘 학교 안 가는 날인데 우리 분당 시리즈 선수들 나왔나? 한번 가서 봐야겠다. 우리 어린이들 목소리가 많이 나긴 하는데 야구하는 소리는 안 나는 것 같기도 하고. 가볼게요. 아, 우리 선수들 안 나왔구만. 근데 학교에 왜 이렇게 사람이 많은가? 아, 여기가 투표소네 오늘. 음, 나 이 옆에 있는 주민센터에서 사전투표했거든요. 보셨죠? 그래, 원래 여기 학교가 본투표소가 맞다. 내가 투표했던 데는 여기 옆에 주민센터고, 여기 옆에 학교 체육관에서 오늘 본투표를 하고 있어요. 아, 시원하다. 오늘은 공기저장소가 일을 좀 하고 있다. 달콤한 냄새가 나요. 공기가 좋아요. 야, 오늘 제라늄 친구 아주 컨디션 폭발했다. 컨디션 너무 좋아 보인다. 보여드릴게요. 우리 제라늄 씨 보세요. 상태 장난 아니죠? 야, 컨디션 끝내준다. 얘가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날씨 안 좋을 때는 좀 그런데 오늘 아주 끝내준다. 굉장히 시원하고 좋았던 산책 마무리하고 집에 들어가는데, 집에 들어가서 간단하게 뭐 하나 작업할 거거든요. 작업이 잘 되면은 그냥 작업 빨리 끝내버리고 배달하러 나갈 것이고, 작업이 잘 안 되면 글쎄 그건 모르겠다. 일단 들어가 보겠어요. 쿠팡 저녁 배달 아홉 건에 이만 원 출발. 야, 오후 다섯 시가 넘었는데 햇빛이 미친 듯이 뜨겁다. 아, 그래도 바람은 여전히 시원하게 불어주고 있다. 너무 좋다. 아, 배달 하나 들어왔는데 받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래, 받자. 일 번 주문 받았어요. 배달할 거리가 꽤 돼요. 가까운 데는 아닌데 그래도 기다리는 것보다는 들어온 거 받는 게 맞을 것 같아서 받았어요. 픽업하겠어요. 안녕하세요. 쿠팡이츠요. 예. 수고하세요. 예. 수고하세요. 픽업했다. 사장님이 오늘 기분이 좋으신가? 원래 안 씩씩했던 분은 아닌데 오늘 유난히 씩씩하시네. 좋다. 저녁 일 분 출발. 아이고, 여기 정자동 주택단지 지나고 있는데 주택도 많지만 식당이 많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우리 동료들이 많이 배달 대기를 한단 말이에요.
근데 배달 기다리고 있는 우리 동료들 진짜 많네. 내가 잘 잡았다고 해야 되나? 하여튼 일 번 배달 씩씩하게 가고 있어요. 감사하다고 생각을 해야 되겠다. 일 번 배달지 도착. 저녁 일 번 완료했다. 다음 배달 주세요. 예. 오늘 다들 외식하시나? 왜 배달이 저금이 떠 있을까? 보통도 아니고 저금이 떠 있네. 투표 때리고 저녁 씩씩한 거 먹나 보다. 아, 조금 마음에 안 드는 거 하나 들어왔는데 할게요. 지금 해야 될 것 같아요. 간다. 아니 근데 따지고 보니까 나쁘지도 않다. 금방 가요. 갈 수 있는 곳이에요. 평소에 잘 안 가는 자리라서 그렇지 나쁜 자리는 아니에요. 그저. 저녁 이 번 픽업. 수고하세요. 픽업했다. 저녁 이 번 출발. 아, 바람 시원하고. 두 개짜리 할 수 있나? 한다. 저녁 삼 번, 사 번 받았다. 저녁 이 번 배달 완료했다. 자, 이거 보세요. 이 친구들은 누군가. 바람이 아주 씩씩하게 흔들리고 있지만 겁나 멋있다. 아, 바람 시원하죠? 왠지 다음 찾을 음식이 조리가 완료된 것 같아서 빨리 가볼게요. 저 친구 이름은 나중에 알아보기로 한다. 삼 번 찾으러 간다. 안녕하세요. 쿠팡이츠요. 수고하세요. 픽업했다. 다음 음식 조리 완료 사 분 남았는데 딱 맞거나 조금 기다려야 되거나 그렇다. 좋아요. 도착을 해버렸고 안 나와있네. 안녕하세요. 쿠팡이츠요. 예, 수고하세요. 픽업했다. 뜨거운 거, 차가운 거. 배달지 굉장히 아름다운 곳에 있어요. 그냥 일로 쭉 가면 된다. 삼 번 완료했다. 사 번 배달하러 갑시다. 하나 들어왔고 괜찮다. 한다. 오 번 받았어요. 일 층에 배달이다. 너무 좋다. 완료했다. 오 번 픽업하러 갑니다. 아, 아직 조리가 안 됐구만. 안녕하세요. 쿠팡이츠요. 와, 여기 슬러시 씩씩하게 생겼네. 맛있겠다. 수고하세요. 픽업했다. 오 번 배달 완료했다. 앞으로 한 시간 삼십이 분 동안 네 개만 더 하면 된다. 야, 이거 세 개짜리가 붙었는데 할까? 할 수는 있는데 한다. 한 번에 세 개 받아버렸다. 육 번, 칠 번, 팔 번 받았고요. 그러면 이제 하나만 더 받으면 미션 달성이죠? 간다. 안녕하세요. 쿠팡이츠요. 예, 수고하세요. 픽업했다. 육 번 픽업했고 칠 번 음식 찾을 식당 엄청 가까워요. 칠 번 찾으러 왔고요. 안녕하세요. 쿠팡이츠요. 수고하세요. 픽업했다. 팔 번 픽업. 오, 조리 완료 떴다. 픽업했다. 자, 출발했고 육 번 금방 배달해요. 배달지가 엄청 가까워요. 어우, 이 시간에 이 동네 오면 눈이 엄청 부셔.
피신한다. 육 번 완료했다. 칠 번, 팔 번 출발했고요. 칠 번이죠? 완료했다. 어, 엘리베이터 앞에서 손님 만났다. 팔 번 끝났다. 하나만 더 합시다. 일곱 시도 안 됐네. 몇 개 더 해도 되겠다. 아니, 더 하고 싶은데 왜 배달을 갑자기 안 주냐고. 배달이 죽었어요. 자, 뭐 하나 들어왔는데, 아, 아쉽다. 피자가 있어요. 희한하네. 지금 저녁 일곱 시 오 분인데 왜 주문이 안 들어오냐 이 말이지. 아직 뭐 시간 여유가 있어요. 들어오겠지. 뭐가 됐든지 들어오겠지. 이거 괜찮은가? 어, 집 근처네. 하나 받을게요. 미션 달성 조건 확보. 배달지가 우리 집 근처니까 이것까지만 해야겠다. 오늘 왠지 편집 좀 난이도가 있을 것 같은데 이거 마무리하고 집에 일찍 들어가서 편집이나 할게요. 아이고, 너무 일찍 도착해버렸다. 안녕하세요. 쿠팡이츠요. 수고하세요. 픽업했다. 조리 완료 예정 시간보다 빨리 나왔다. 사 분 빨리 나왔다. 너무 좋고요. 마지막 배달 출발하겠어요. 마지막 배달지 잘 도착했고요. 미션을 완성하는 구 번 완료했다. 이거 보세요. 왜? 돈 내려오죠? 잘했다. 저녁에도 잘했다. 자, 오늘 쿠팡으로 열여덟 건 했고요. 사만 구천사백구십칠 원 순수 배달팁에 프로모션 삼만 팔천 원. 그러면 팔만 칠천사백구십칠 원. 수고했다. 자, 이제 퇴근하겠어요. 밥은 집에서 먹어야지. 내일은 뭐 정해져 있는 계획이 없거든요. 일하다가 뭐 시간 되면 배달도 하고 그러면 될 것 같은데, 하여튼 내일도 씩씩하게 영상 찍어서 올릴게요. 이제 집에 들어가서 좀 쉬고 내일 또 만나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들어가세요.